어우, 이제 밤에 많이 쌀쌀합니다. 오늘은 중년 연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 합니다. 중년이 되면은 사회적 위치나 경제적 여유가 생기다 보니까 눈이 많이 높아지는데, 그렇다 보니까 외모나 나이, 직업, 가치관 등의 조건을 내세우면서 자신이 원하는 조건에 맞지 않으면은 만남조차 거부하는 중년들이 많습니다. 거기다가 중년이 되었는데도 나이 어리고 예쁘고 잘생기고 그런 사람들만 만나기를 원한다면 정말 연애하기가 힘들어집니다. 솔직히 40에서 50대가 20, 30대를 이성으로 만난다면은 그게 연인관계일까요? 용돈도 주고 값비싼 선물도 사줘야 하는 사이라면은 그건 결코 연인관계라기보다 스폰관계에 가깝습니다. 20, 30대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답은 나와있죠. 보편적으로 중년들이 가장 원하는 상대는 경제력이 있고 대화가 잘 되고 유머 감각이 있으면서 나만 사랑해주는 사람입니다. 사실 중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연애하기 어렵기도 합니다. 자신의 처지는 생각하지도 않고 원하는 눈높이만 높다 보니까 연애하기가 힘들어지는 겁니다. 진정으로 중년의 연애를 하고 싶다면 이성을 보는 눈높이를 낮추시기 바랍니다. 건강관리를 꾸준하게 하고 자신만의 스타일을 만들어 가야 되는 것도 아주 중요하죠. 중년에는 조금만 방심해도 살이 금방 찌고 배가 나오기 일쑤기 때문에, 그리고 또 흰머리도 나고 머리가 빠지기도 하고 피부가 거칠어지고 주름도 늘어갑니다. 그런데도 외모에 전혀 신경 쓰지 않고 방치하게 되면은 본인의 나이보다 훨씬 더 들어 보이게 되는 거죠. 이런 중년들의 모습은 그냥 아저씨, 아줌마 이런 느낌만 줄 뿐이지 이성으로서의 느낌은 주지 못하게 됩니다. 그런데 중년의 나이에도 꾸준히 운동하고 몸매를 관리하는 사람은 본인의 나이보다 훨씬 어려 보이고 매력적으로 느껴지게 되거든요. 이성의 큰 매력을 느끼지 못한 중년들도 이런 중년을 보게 되면 매력을 느끼고 다시 설레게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중년에는 건강관리를 잘해서 동안으로 보이는 것만 해도 연애 성공도가 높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바쁘다고 귀찮다고 그냥 나 몰라라 하지 마시고 꾸준히 운동을 하면서 관리를 하세요. 그러면 지금보다 훨씬 활력 있고 인기 있는 중년으로 살아갈 수 있을 겁니다. 중년에는 잘생기고 예쁘지 않아도 건강해 보이고 스타일이 좋은 사람이 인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으로 중년에 절대 꼰대스럽게 행동하지 말아야 됩니다. 중년들은 이성적인 매력 때문에 상대를 원하는 게 아닙니다. 보통 친구처럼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상대를 좋아합니다. 그러려면 일단 대화가 잘 돼야 되는데, 나이를 먹다 보면 자신의 성향이나 주장을 고집하는 경향이 있어서 자신의 가치관이나 생각이 너무 다른 상대와는 길게 대화를 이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루한 간섭이나 가치관만 고집하는 중년들이 상당히 많아서 대화를 할 때 답답함을 좀 느끼기가 쉽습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것들만 하려고 하고 자기와 다른 의견을 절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이런 것들을 꼰대스러움이라고 말하는데, 이런 꼰대스러움은 주변 사람들을 피곤하게 하고 짜증나게 만듭니다. 꼰대스럽다는 것은 자신의 경험을 일반화하고 그것만이 옳다고 주장하면서 남을 가르치려고 드는 데 있다는 것인데, 매력적인 중년들은 자신의 부족한 점을 인정하고 모르는 것이 있으면 기꺼이 배우려고 하고 감정보다는 이성적으로 대응하기 때문에 편하게 대화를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중년에 연애를 하고 싶다면 절대 꼰대스럽게 행동하지 마세요. 뭐 보편적인 이야기가 아닐 수도 있지만 그냥 제가 생각하는 중년들의 연애니까 참고만 해주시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전 이만.